자, 이거는 외워야 돼. 풀이를 외워야 돼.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무한대지? 반드시 n분의 1, 무한대분의 1을 이렇게 h로 바꿔야 돼. 무조건 치환하는 거지. 그럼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1이잖아. 그지? H는 얼마가 되겠니? 0이 되겠지? 다시 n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 나오면 n분의 1을 h로 바꾸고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 h는 0으로 갈 거고, 그 다음 n도 미리 구해. N은 요거 두 개 바꾸면 되겠지? N하고 h 바꾸면 n은 h분의 1 이렇게. 자, 다시 n분의 1 h로 바꾸고, 그 다음 n을 구해. n은 h분의 1이고 극한도 구해. N이 무한대로 갈 때 h도 무한대. 요게 기본 작업. 그 다음 요식을 h로 바꾸는 거야. limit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h가 0으로 가는 거니까 h로 다 바꿔. H로 다 바꿔. 이렇게 갈 때 n, 여기 있는 n은 h분의 1 가로하고 f에 1 더하기 n분의 1이 h 때 5가 있지? 5h 빼기 f에 1 마이너스 n분의 1이 h인데 또 5가 있지? 5h 이렇게 바뀌는 거지. 이렇게 가로가 왜 이래? 이렇게 이렇게. 다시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에는 이게 한 세트야. N분의 1 h, n h분의 1, h는 0으로 간다. 그래서 요 주어진 극한을 이렇게 바꿔야 돼, h로. 그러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분자를, 여기 분자인데 정리가 필요하지? F에 1 더하기 5h 빼기 f1 이렇게 바꿔주고, 자, limit 두 번 쓸게. 그냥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5h에 빼기 f1 이렇게 해주면은 f1이 빼기고 여기는 플러스니까 사라지는 거지. F1을 빼고 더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앞에 거는 5를 곱해서 맞춰주고 이렇게 곱하기 5 하는 거니까 5 f prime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5h니까 마이너스 5를 추가하고 곱하기 마이너스 5를 해주면 마이너스 5에 또 빼기가 있지? 그러니까 플러스 5가 되고 f prime 얘가 똑같으면 f prime 1이야. 1 이렇게. 그래서 얘는 얼마니? 10 곱하기 f prime 1이네. F prime 1 얼마라고 나왔어? 그래서 3이니까 10 곱하기 3. 답은 30 이렇게 푼다.